11월 7일 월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복음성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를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랑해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요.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감사해요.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여전히 사랑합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요.
언제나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그 사랑을 확인합니다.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하나. 우리 마지막으로 언제나 언제나 나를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오늘 우리 가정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3장 18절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2차 세계대전 당시 연합군이 독일 쾰른에 있는 한 지하 감옥에 들어갔다가 벽에 새겨진 이름 모를 이가 지은 한 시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시를 한번 제가 읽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양이 구름에 가려 빛나지 않더라도 나는 태양이 있음을 믿습니다. 사랑이라고는 전혀 느낄 수 없는 상황에서도 나는 사랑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누가 이 시를 지었는지 알 길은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 시를 지은 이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가 심한 고문을 당할 때라도, 아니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다 할지라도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다니엘의 세 친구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히브리식으로 이름을 보게 되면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가 이 왕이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뜨겁게 타오르는 풀무불 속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느부갓네살 왕이 이 세 친구를 회유하기 위해서 그들을 설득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맹렬히 불타오르는 이 풀무불 가운데서도 건져낼 것이다라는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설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왕이 세운 금 신상에 절대로 절을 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결연한 의지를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뜨겁게 타오르는 풀무불 속으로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 타오르는 풀무불 가운데서 죽지 않고 살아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느부갓네살 왕의 입에서 하나님을 향한 놀라운 그런 고백이 터져 나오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기적이 그의 삶 가운데, 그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중요하게 볼 것은 그들이 뜨겁게 불타오르는 그 풀무불 가운데서 죽지 않고 살아나온 것이 아니라 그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세 친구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풀무불 속에서 살아나올 수 있었지만 어떤 이들은 그들과 똑같은 믿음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 속에서 이 목숨을 건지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그들의 믿음이 부족해서 그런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은 우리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바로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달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어떤 이들은 그 고난 가운데서 목숨을 건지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죽고 살았다는 것으로 그 사람의 믿음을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어떠한 사건을 크게 보거나 또 작게 보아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순수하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을 지킨 것만으로도 이와 같은 신앙의 인물들을 우러러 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도 이와 같은 믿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는 결과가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면서 이 믿음의 길을 변함없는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